부를 수 있지만 음, 밀양에서 여기까지 오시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그죠? 우리가 일 절만 부름으로 해서 저 선생님이 한 절을 더 부를 수 있다는 사실에 이거 한 절하고 청춘 응원가 뒷대가리하고 이렇게 한 곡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자, 오늘 영원히 어, 열심히 풍선 흔들어 주시고 기분 좋게 해주실 거죠? 네. 제가 여러분을 돌아다니면서 자랑을 하고 다니게 천지 교양 없는 사람이라고 욕하고 다니게 자랑하고 다녀요. 그래도 군사부 일체 해갖고 일단은 제가 주민 민증상으로는 내가 어리지만 일단은 얘가 여기서 오야지잖아. 그죠? 나는 선생, 너희들께서는 학생. 그러니까는 선생의 낯을 좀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박수 갑니다!
묻지 마라 인생이란 정답이 없단다. 네. 알려거든 웃지 말고 세월에 맡겨라. 가는 길이 힘들다고 울지 마. 내일은 달라질 거야. 청춘아 소중하다 털어놓고 웃어봐. 힘을 내봐. 자, one, two, three, 시작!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겁날 게 있나. 나는 아직 청춘이다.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기죽지 마라. 불화보다 나의 청춘아. 자, one more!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겁날 게 있나. 나는 아직 청춘이다. 셋, 넷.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기죽지 마라. 불화보다 나의 청춘아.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박수.